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부끄러워. 이 차가 제가 칠 년 동안 탔던 차예요. 정말 이런 페인트물 이런 거 관리 잘 안 했죠. 막상 떠나보내려 그러니까 되게 마음이 이상하네. 견인 차량이 오기로 했고, 저희 할배차와 마지막 운행을 하는 기분이 묘한 시간이 되겠네요. 여기서 <laughs> 주차장에서 보면 유일한 초록색이죠. 초록색 번호판. 이제 마지막 시동 소리가 되는 건가? 소리 들리세요? 진동 장난 아니죠? 아이고, 가보자 붕붕아. 우리 할배 붕붕이. 아, 뭔가 이렇게 물건을 보낸다는 것도 되게 마음이 좋지가 않네요. 아쉬움이 되게 많이 남는 것 같아. 관리 사무실에 새로운 차를 등록하러 가고 있습니다. 우리 붕붕이는 뒤에 이렇게 부딪혔는데 고쳐주지도 않고 그랬죠. 우리 붕붕이와의 마지막 출근길. 공중보건의 시절부터 해가지고 육, 칠 년을 탄 것 같은데 사실 정을 그렇게 많이 준 차가 아니에요. 계속 새 차 사야지 새 차 사야지 이러면서 아, 그래요. 뭔가 좀 어, 기분 되게 이상한 것 같아. 어, 그리고 참 저 요새 살 빠졌어요. 턱선이 조금 생겼습니다. <laughs> 이십사만 오천팔십육 킬로미터. 기름도 지금 앵꼬, 어, 바닥이 났죠. 정말 끝까지 다 쓰고 보내는 것 같아요. 가는 길에 폐차 절차에 대해서, 폐차를 하는 게 막 되게 자주 있는 경험이 아니잖아요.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 한국 자동차 폐차업 협회라는 협회가 있대요. 그 협회를 통해서 등록되어 있는 업체에다가 하면은 뭐 그래도 눈탱이는 맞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지역마다 고철비를 상이하게 주고 뭐 같은 구에 있는 폐차장이라도 고철비를 다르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너댓 군데 전화해 봤어요. 뭐 전화하는 거야 어렵지 않으니까. 아, 근데 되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가 나왔어요. 기본적으로 삼십오만 원 정도를 불렀고 지금 견인하는 업체에서는 오십만 원을 부르더라고요. 자동차 등록증 원본이랑 신분증 사본, 차량 등록 말소까지 포함이 되니까 말소 관련된 서류들을 받아볼 수 있는 팩스, 그 팩스 번호를 그냥 나한테로 남기지 말고 보험회사로 날려달라고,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해지 절차까지. 아이고, 진짜 아 진짜 기분이 너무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신차를 출고하고 폐차 절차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 고사를 먼저 지냈어요. 친구랑 해준 말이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정말 저는 차에 대해서 막 그런 깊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차에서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나죠. 지금의 와이프도 만났고 결혼도 했고 우리 조카 이 호 연준이를 데리고 앞으로도 다닐 거고, 오랜 시간 함께하는 물건이다 보니까 많이 생각이 나는 걸 거예요. 이 차한테 미안한 것 같아요. 오래됐다 보니까 엄청 덜덜거리고 그리고 막 바깥에 뭐 스크래치도 많고 막 얼룩도 있고 그냥 빨리 새 차 샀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했어요. 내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사고 나가지고 그 핑계로 차나 하나 사면 어떨까 막 이러면서 사랑을 엄청 쏟아붓지 않고 헤어지면 미련이 좀 남잖아요. 아, 좀 아닌가? 비유가 이상한가? <laughs> 하여튼 이 친구한테는 사랑을 많이 못 줘가지고 되게 미안하네요. 아, 근데 이 차 정말 많이 덜덜거린다. <laughs> 저는 작년부터 그 생각을 했어요. 이분이 올해 겨울은 넘기기 힘들 거라고. 슬슬 산소호흡기를 떼드려야겠다. 더 이상 연명시켜드리는 거는 이분께 예의가 아니다. 아이고, 출근은 이제 했고. 아, 우리 할배차 진짜 엄청 덜덜거린다. 이게 덜덜거리는 증상이야 뭐 예전부터 나타났지만 특히 날씨가 쌀쌀해지면 정말 많이 덜덜거립니다. 그래서 제가 올겨울을 넘기기 힘들 거라고 했던 게 <laughs> 이런 이유인데, 그리고 이 차가 지금 오늘 재현은 안 됐지만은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한 삼십 분 이상을 달리잖아요. 엔진에서 굉음이 나기 시작합니다. 엉 막 이러면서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차를 여기다가 정차를 하고 붕붕이를 데리고 잘 가렴.